한스의 여호수아 28번째입니다. 이제 계속 땅 분배 거의 이제 막바지에 왔는데 유다 기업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유다 기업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이제 여기 이제 악사 이야기까지 하고 이제 오늘 유다 기업에 쭉 이제 이게 지금 <laughs> 상당히 깁니다. 이제 이 많은 지명들이 나오는데, 자, 우리 이제 한스께서 이제 어떻게 썼는지, 예, 제가 따끈따끈합니다. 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호수아는 요단을 건너라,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 정복한 땅을 나누라, 여호와만을 섬겨라 라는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며 성도들이 누려야 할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다. 즉 눈에 보이는 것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기업을 바라보게 하고 있다.
여호수아 14장 15장은 유다지파의 기업 분배를 공증하고 있다.
자, 공정은 원래 그 단어를 공정이라고 썼네요. <laughs> 예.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경 속 인물들과 지명들은 오늘의 나와 나의 삶의 현장과 결코 분리할 수 없음을 알아야 한다. 성경 이야기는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우리 속에 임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이다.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가나안 땅은 지리상으로는 저 멀리 히브리인들의 땅임에는 분명하다.
자, 여기 한번 더 읽어보세요, 집사님.
성경 이야기는
은혜로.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우리 속에 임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다.
자, 우리 속에 임한 하나님 나라 이야기다. 야, 이거 재밌는 표현입니다.
네.
우리 속 성경 이야기가 우리 속에 지금 나에게 임한 이야기다.
네.
그러니까 살아있는 이야기다. 그죠? 예.
그러나 만약 이런 이야기로만 읽어나간다면 이 땅이 지금 나와 무슨 상관이며 유다 지파와 나는 어떤 관계가 있다는 말인가?
자, 이것도 의문인데. 근데 그러면 이거 뭐 아무 관계가 없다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예.
특히 여호수아 15장은 성경에서 지명 이름이 가장 많이 기록된 장이다. 20절에서 26절까지 무려 110개의 성읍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자, 한번 봐요. 이게 지금, 예, 엄청나게 많이 기록돼.
네. 엄청나게 많이 돼 있어요.
예, 막 이게 이제 <laughs> 입이 아플 정도로 어떻게 다 이걸 다,
<laughs> 다 세우셨나 봐.
그렇죠. 이제 하여튼 기록한 사람들도 그래요.
대단하신 분이야. 네.
그랬어요. 예.
만약에 오늘날 우리가 이 지명들을 부르며 읽어나갈 때 특별한 감동이나 은혜가 밀려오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이다.
예.
이 글의 첫 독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지파들은 이 지명을 읽어나갈 때에 이들의 목이 메어 한 성읍 한 성읍 제대로 읽지도 못했을 것이다.
자, 우리는요, 이게 너무, 너무 많기 때문에 생략하고 그냥 <laughs> 가버리잖아요.
제일 앞에만 제일 뒤에만 읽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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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근데 아니라는 거죠. 이 성읍들을 정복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여호수아와 함께 승리의 함성을 질렀을 것이다.
어,
또한 삶과 죽음을 경험했을 것이며 밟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국들이 깊이 패여 있었을 것이다.
음, 예.
그래서 이 성읍들이 이들의 소유로 제비가 뽑혔을 때는 기쁨의 소리를 지르며 하나님을 높이 찬양했을 것이다. 그런데 이런 역사와 경험들이 지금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다는 것인가?
자, 지난번에 이제 우리 그 히브리 대학을 갔는데 그 히브리 대학에 가니까 그 이름들이 다 적혀 있더라고요.
네. 네.
기증한 사람들 이름, <laughs> 그 많은 이름은 우리는 관계없지만 그 후손들이 오면은 자기 그 선조들 이름을 확인하지 않겠어요?
네.
자, 그죠.
그러겠죠.
우리는 그들의 후손이 아니라서 그러는데, 자, 이 땅도 이제 우리 그런 생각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성경을 읽을 때 모든 시대를 관통하는 통섭적 사고로 읽어야 한다.
음, 어, 어,
우리의 이 통섭적 사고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시간까지 포함하고 있다.
음, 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영원한 나라를 이야기하고 계신다.
음,
15장에 기록된 성읍들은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다.
예,
자손은 아들의 개념으로 상속자란 의미이고 지파는 자손의 확장 개념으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에덴의 언약과도 깊은 연관이 있다.
음,
가족은 그 나라의 새로운 혈연 공동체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자녀이며 상속자들이고 하나님 나라의 지파로서 그 나라를 보호하고 확장하고 경작해야 할 의무가 있다.
음,
동시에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주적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가족이 되었다.
음, 예.
그러나 이 기업 분배 이야기는 그러니 이 기업 분배 이야기는 바로 나에게 주어진 은혜의 기업이 아닌가.
그러니, 어, 어,
이 성읍들이 내 것이 아니라면 이 성읍들을 읽어나갈 때 무심코 읽거나 생략할 수도 있을 것이다.
<laughs> 어,
그러나 이 성읍들의 등기부 원본에 나의 이름이 적시되어 있다면 결코 한 것도 무심하게 읽거나 생략할 수가 없을 것이다.
어. 자, 아까 공정이라는 <laughs> 단어가 있었는데 등기부 원본이라고.
예. 예.
예, 예.
더욱더 성도들에게 큰 소망을 주는 것은 이 지명의 이름들은 단지 영원한 나라에 속한 기업들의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음. 자, 그림자에 불과하다. 진짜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네.
이 성읍들의 이름을 읽으면서 우리들의 영원한 도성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한다.
아, 자, 영원한 도성을, 자, 영원한 도성. 그러니까 참, 예. 야, 마무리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장에 기록된 모든 성읍들은 모두 다 하나님 나라와 합한 관계와 의미를 가지고 있다.
어,
그리고 이 이름들은 성도들 마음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의 성도들이다.
어,
성도들은 옛 자아 안에서 이미 죽어 정복된 도성들이고 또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서 분배된 하나님 나라의 도성이다.
어,
옛 죄악의 자아는 완전히 죽고 정복되어져야 한다.
음, 음, 음,
처음 몇 성읍들의 의미를 살펴보면 21절에 갑스엘, 에델, 야굴이 나온다.
음,
갑스엘은 하나님께서 모으셨다는 의미이고 에델은 가축이라
음, 음, 예,
의미이고 야굴은 숙소라는 의미이다.
예,
성도는 죽음의 땅에서 불러 모아진 존재들이며 세상 속에서 짐승이었으나 하나님 나라의 가축 제물이 되었고 예전에 세상에서 헤매던 죄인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숙소에 정착하게 되었다는 의미일 것이다.
음, 음, 어, 어, 오케이.
네, 되게 재밌네요. 예, 예.
그러게요.
예,
근데 우리도 저 성지순례 갈 때 조금 더 공부를, 지명에 대한 공부를 좀 하고 갔더라면 감흥이 좀 더 했었을 것 같은데,
어. 그렇지.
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예, 그러니까 우리 한스 목사님 먼저 해줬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렇죠?
예. 이걸 읽고 갔었어야 되는데. 예.
예.
이렇게 정복된 모든 성읍들은 이제 새롭게 변화된 그 이름의 의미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게 나누어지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모든 성읍들의 마지막 목표지는 예루살렘이다. 아직은 이 예루살렘이 완전히 정복되지 못하여 그 땅 여부스 족속이 유다 자손과 함께 살고 있지만 다윗 왕이 다스릴 때에는 완전히 정복되어 이스라엘의 땅이 되었다. 더 나아가 다윗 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도들은 새 예루살렘을 기업으로 분배받아 왕이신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며 그분과 영원한 그곳에서 함께 살게 될 것이다. 이것이 여호수아 15장의 계시의 완성이다.
자, 이게 뭐, <laughs> 아,
감동이 좀 있네요. 우리가 갔다 온 저기
네.
아,
진짜 너무너무
나라가 돼서 그런지.
아, 예, 예, 예.
감동이에요, 목사님.
<laughs> 자, 예, 뭐, 한 번 더 가야 될 이유가 있네요. 그죠?
네.
예.